네이버가 다음 달 자체 동영상 플랫폼 네이버TV를 유튜브와 같은 오픈 플랫폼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네이버는 크리에이티브의 지속적인 유입을 위해 유튜브와 같은 보상 체계도 마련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동영상 플랫폼 시장 경쟁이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네이버TV의 도전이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임상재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네이버TV가 기존에 어떻게 운영되어 왔고 또 변화의 핵심은 뭔지 알아볼까요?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전환의 핵심 내용은 채널 개설 자격을 완화한다는 겁니다. 지난 2012년 7월 출시된 네이버TV는 지난 6년 반 동안 자격을 갖춘 일부 크리에이터만 채널을 개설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다소 까다롭게 운영돼 왔는데요. 지금까지 네이버TV의 채널을 열기 위해서는 블로그나 카페, 유튜브 등 다른 채널에서 구독자 300명 이상을 확보하고 대표 동영상을 설정해야 했습니다. 네이버는 여기에 더해서 저작권이나 초상권을 위반하지는 않았는지, 폭력성이나 잔혹, 혐오성을 검사한 뒤에 채널 허가를 내줬거든요. 하지만 다음 달부터는 이걸 완화한다는 얘기입니다. 앞서 다른 플랫폼 300명 이상 구독자 조건을 100명으로 낮추고 채널 대표 동영상 설정 의무 조항도 없애기로 했는데요. 다음 달 21일부터는 이마저도 완전히 없앨 계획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 설명을 들어보니까 네이버가 뭔가 단단히 벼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자, 광고 정책도 바뀐다고 들었습니다. 허용한다면서요?
예, 네이버TV는 오픈 플랫폼으로의 변화를 앞두고 콘텐츠 확보를 위해서 광고 정책도 바꿨습니다. 네이버TV는 다음 달 21일부터 300명 이상 구독자 보유하고 300시간의 또 구독 시간을 확보한 채널을 대상으로 광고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인데요. 하지만 이 대목에서 이용자들은 또 다른 시각을 내놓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창작자가 채널을 개설하면 별도의 기준을 충족하지 않아도 광고로 수익을 낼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새 정책은 300명 이상의 구독자와 300시간 이상의 시청시간을 확보하는 채널에 한해서 동영상 광고를 붙일 수 있도록 조정했기 때문에 오히려 창작자들의 입지를 더욱 좁게 만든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네이버는 크리에이터의 추가 유입을 위해 단계적 지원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보상 구조를 만들어서 다음 달 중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지만 현재 동영상 플랫폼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곳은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 네이버가 이런 도전을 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이버가 네이버TV를 오픈 플랫폼으로 전환하기로 한 기본적인 배경은 서비스에 대한 자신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그간 네이버TV의 콘텐츠를 넓히기 위해서 부단히 애써왔는데요. 웹드라마나 웹 예능 전문관을 만들어서 크리에이터가 전문 작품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고, 뷰티와 키즈, 푸드 등 분야별 카테고리를 만들어 각 분야별 전문 크리에이터에 대한 지원도 강화해 왔습니다. 다만 여기서 관건은 네이버가 오픈 플랫폼으로 전환한 후에도 음란물과 폭력물 등 유해성 콘텐츠를 적절히 차단할 수 있을지인데요. 소량의 유해 콘텐츠만으로도 플랫폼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업계에서는 네이버TV 오픈 플랫폼 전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크게 두 가지 시각으로 나뉘는데요. 일부 업계 관계자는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해서 일부 업체들이 유튜브에 대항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고는 있지만 혁신적인 시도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미 압도적인 수를 보유한 유튜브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반대 의견으로는 유튜브가 큰 성장을 했다고는 하지만 각 사별로 마니아층이 있기 마련이라면서 무조건 따라할 것이 아니라 자사만의 특이점을 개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네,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평가받는 국내 동영상 플랫폼 시장에서 유튜브에 대항할 국내 플랫폼이 나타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임상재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